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볼 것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 아멘. 우리 여전도 오늘은 생략합니다. 말씀을 오늘 드려야 하기 때문에 오늘만은 생략해요. 이거 옮기느라고 시간이 참 많이 됐죠. 자, 오늘 우리가 복을 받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내가 복 받았다 이렇게 누구에게 말할 수가 없는 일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복을 받는 건가? 복 받는 길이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교회 다니면서 우리가 물론 여러 가지 있지만 꼭 다섯 가지가 복 받는 길이에요. 오늘 여러분 첫째가 뭐라겠습니까? 아까 방금 읽었죠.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일곱째 날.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이런 복을 받는데 그 첫째 뭡니까? 주일 성수라고 말해요. 주일 성수. 주일 성수를 빼먹으면은 아무리 내가 하나님 앞에 잘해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복은 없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주일 성수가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저는 어젯밤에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 장 보시기 바랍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렇게 안식일날 엄청히 축복을 했습니다. 그러면 출애굽기만 준 게 아니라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시겠습니다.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아브라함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 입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주일날이 중요한 날인 거예요. 그런데 주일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이 많아요. 몰라서 그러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알아도 우리가 우리 방법대로 살아. 내 방법대로 가면 다 죄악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죄악은 쉬워요. 누구든지 지을 수 있습니다. 죄악은. 그래서 복은 아무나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이 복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입니까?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십의 일조. 우리가 여러분과 내가 늘 잘 알아요. <clears throat> 십의 일조. <clears throat> 말라기 삼 장 이 절 보시겠습니다. 십의 일조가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것이구나. 우리가 볼 수 있죠. 성경 마지막 말라기 삼 장 이 절. 금년에 여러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런 공부를 하는 이유는 기도하라고. 여러분들이 듣고 생각하고 회개하지 못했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새해를 맞이해야지 그냥 덤으로 가는 거예요. 밀려서. 그러면 안 되죠. 말라기 삼 장 이 절 보세요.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날 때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은을 연단한 자와 불을 표백한 자의 제물과 같을 것이라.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무섭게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십 절 봅니다. 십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수산을 없, 없음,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발에 포도나무 열매가 귀한 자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 여호와의 말이니라. 안 믿는 사람도 우리가 바르게 믿고 생활하면 아, 저 사람은 복된 사람이구나. 복된 사람이라고 입에서 나와야 복받은 거예요. 내가 복받았다 해서 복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 그런가 하면 우리 마태복음 하나 봅시다. 이십삼 장 이십삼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십일조만 했다고 딱 드리고 내 헛된 짓을 하면은 그거는 안 된다는 거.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볼 수 없지만. 두 번째죠. 첫째는 주일 성수 잘하고, 두 번째는 십일조, 세 번째는 첫 열매. 직장생활하면서 첫 열매 다 드리는 사람도 제가 봤어요. 우리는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잠언 삼 장 구 절과 십 절 보겠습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자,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더만요. 첫 열매가. 교회가 잘되고 복되고 여러분 가정이 잘되고 복되는 거예요. 첫 열매. 그런가 하면 또 우리 에스겔서 사십사 장 삼십 절도 하나 봐야 되겠습니다. 또 각종 처음 익은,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 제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 첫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네 집이 복이 되도록 내리도록 하게 하라. 아멘. 예, 복이, 이거는 구약이다 해서 없애버리는 게 아니에요. 이걸 다 풀으면은 재밌는 말이에요. 처음 익은 열매. 그런가 하면 모든 예물 중에 아끼는 것을 말하는 거고, 또 밀가루 이렇게 냈지만 부서지지 않으면 소양, 밀가루는 부서져야 되는 거. 부서지지 않으면 그 복이 내게 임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교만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답니다. 그런가 하면 네 번째 출애굽기 이십 장 봅시다. 부모를 공경해야 돼요. 부모 공경하지 못하는 사람은 복을 못 받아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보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생명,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것 참 귀중한 것이죠. 부모는. 그런가 하면 우리가 에베소서, 에베소서 여기도 있어요. 에베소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 첫 계명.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이런 사람들이 다 잘되고 장수하고 이런 사람들이 그냥 된 건 아니에요. 우리는 몰라서 그렇지. 다섯 번째 마지막 우리 하나 볼 것입니다. 부지런히 이런 사람이 사업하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잠언 십 장 사 절. 무조건 우리가 돈 벌면 될 것 같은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지키면서 하나님 안에서 행하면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 잘 되고 강건하게 되는 것이고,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아멘. 제가 이 말씀 보면서 항상 감사한 거는 나는 하나님을 공경해요. 내 부모가 있으면 저는 부모도 공경해요. 우리 어머니가 진짜 치매 걸려서 못 먹어서 치매 걸린 거예요. 그런데 목자가 둘이요. 언니도 있고 나도 있지만 우리 엄마는 나한테만 오겠다고 그랬어요. 그 이유는 뭐냐?
떠들어 쌓고 잘난 척하고 지가 최고다 그런 걸 제일 싫어해요. 나는 오빠 집에 모처럼 가면 돈을 꾸길꾸길 나 쓰는 거 못 쓰고 모았다가 주머니 꾹꾹 넣었다가 올게 손에다 딱 쥐어주고 와요. 백만 원도 쥐어주고 오십만 원도 쥐어주고. 우리 언니는 딱 하면 잔소리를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 막 야단치고 이게 뭐냐고 부모한테 잘해야지 지도 잘해야 하는데 옳게 노릇을 얼마나 하고 우리가 오는지 몰라요. 그런데 부모의 마음에는 다 담겨져 있는 거예요. 어떤 놈이 진짜다, 어떤 놈이 가짜다. 이게 치매가 걸려서 분명히 왔어요. 대전에 왔는데 내가 우리 집에다 모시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집에만 있겠다니까. 나는 그때 부흥에 뛰느라고 삼, 사 일, 지금은 삼 일이지만 옛날에는 월, 화, 수, 목, 금요일 날까지 하고 와요. 그러면은 오 일 동안은 내가 못 보는데도 불구하고 어머니를 내가 마음에 정했어요. 한 달을 모셔야겠다. 나를 좋다 그러니까 내가 모셔야지. 한 번도 싫은 소리 없이 모시는 거예요. 저는 부모의 복을 다 받았어요. 절대 부모의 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부모를 모시는데 가만히 우리 어머니가 왜 치매라고 그럴까? 근데 깜빡하는 것도 모르겠고 나는 건성이니까 그때 당시에는. 근데 저녁에 주무실 때 이렇게 보니까 보따리를 다 싸요. 그리고 딱 들고 나와요. 어디 가세요? 아, 나 갈 데가 있다. 여러분 치매 걸리면 죽을 때가 있더라고. 천국 가는 길을 찾더만요. 근데 그걸 치매라고 했어요. 그러는데 그럼 가세요. 이게 막 걸어가. 뒤따라 가봤어. 우리 그 맨 엄마 지키는 큰 언니하고 둘이. 냅둬봐. 어디까지 가나 냅둬봐. 가다가 한 길로만 가요. 가다 가다가 이렇게 보고 뒤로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돌아와야 걷는데 길을 모르더라고요. 우리 여기서 일로 와! 그러니까 아이고 니들도 가려고 왔니? 그리고 집에 돌아왔어. 그때부터 제가 먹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가지고 우유를 우유를 얼마나 많이 잡수신지 몰라요. 우리 엄마는 우유도 밥 말아 먹고 우유를 물 먹듯이 드시고. 사람은 참 중요한 게 먹는 거라고 그래요. 너무 지나치게 먹어도 안 되지. 그런데요, 그 우유를 큰 거 하나 언니 거 주문하고 한 달 보내달라고. 또 중간 것 하나 그 우리 엄마 말고 엄마 도우는 언니 걸 하나 주고, 그거를 이제 주문해놔야 내가 어디 가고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 반찬 아무리 많이 그 시장 받아놔도 그거는 그들이 알아서 먹을 일이고 나는 모르고. 그런데요, 주의 종의 입의 말은요 헛되지 않더만요.
주의 종이라고 다 주의 종이 아니고 분명할 때, 제가 어제도요 이걸 또 치우는데 도대체가 교회가 지저분해. 아무리 봐도 어둡고 아무리 봐도 이 교회 같지도 않고 어차피 그럴 바에는 좀 자유롭게나 써야 되겠다. 근데 그냥 치우는 게 아니에요. 아니 무릉동에서 이렇게 방석을 갖고 왔는데 이걸 아깝지 않냐, 이걸 깔아야지. 그 저녁이면 잠자리 갖고 못하들, 내가 교회라는 곳은 기도하는 곳이고 나는 한 번도 발 뻗고 앉았어요. 교회 가서 열두 시에 딱 교회 들어가면 뚜끈 입을 무릅쓰고 새벽 네 시까지 무릎 꿇어 기도해요. 그러니까 욕까지 먹었지. 밤새도록 시끄럽다고. <laughs> 나 잠 안 잤어요. 그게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지나 보니까. 그런데 여기는 저녁이면 와서 이거는 휴대폰 얘기는 하고 세상 얘기는 하고 그 잠을 푹 자고 이제 아침에 누가 태워다 주도 않으니까 잠을 자야 되는데 추워요. 근데 나는 일평생에 요 창문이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춥단 말을 못하고 살아요. 왜? 춥다 그러면 성도들이 마음 아플까 봐. 아, 괜찮아. 그러다 보니까 나는 여기도 왜냐면 끄냐면 여기다 가운 하나 더 입으면 불편해, 더워서. 그런 게 저거는 끄란 말은 안 했어. 근데 껐네. 딱 끄는 거예요. 나는. 내가 우선 찬 게 좋으니까요. 그런데 요즘에 느끼는 거, 내가 왜 이렇게 안 늙었을까? 한자 집사는 오면 찬물로 세수해요. 목사님 보니까 찬물로 씻는데 그게 아니라 저게 안 만들어져서 찬물로 씻지. 물 떠다가 더운 물 넣고 저거 안명희 권사가 복받을 짓을 많이 하고 나갔어요. 걔는 복받을 애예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조댕이가 방정 맞아. 우리가 귀신이 들어있으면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 그리고는 저거를 달아놨어요. 목사님 모욕하라. 근데 그 자식들이 잘못해가지고 저쪽에도 물이 딱 쓰면 나는 모욕 못해요. 그런 잘못 만들었어도 저쪽이 대장이요. 영애하고 청가 제일 따순 물 쓰고 나는 거기서 얻어 쓰는 거예요. 그래도 아무 소리 안 해. 세수만 더운 물 내도 어디냐 싶어서. 여러분, 사람이 분명히 남겨지는 것이 있어요. 분명히 정직한 것, 정말 주님 사랑하는 것, 하나님 사랑하는 것, 저는 그걸 느껴요. 그런데 어제 제가 이거 치면서, 옛날에는 이거 치면 누가 하나라도 오는데, 하나님! 세상에 교인들이 개미 하나도 없네요. 나 영애하고 나 지겨워. 이거 치우는 거 둘이. 죽으라고 사나 영애 따라 해야 되고 나는 치워야 되지. 이렇게라 저렇게라고 앉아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입이 다 지을 정도로 일을 해야 돼. 나는 게으른 걸 꼴을 못 봐요. 내가 부흥회 댕기고 성경 보느라고 앉아있었던 것이지 나는 우리 엄마 닮아서 부지런한 것 같아.
안 거서 심부름시키고 이것들은 잘못된 것들이에요. 내가 볼 때는. 그런 것들이 사람이라고 지금 사람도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그건 아니에요. 돈만 있으면 사람도 하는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이에요. 사람이 보는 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는데요. 하나님 일꾼이 그렇게 없어요? 아, 그랬더니 일꾼이 하나가 딱 들어. 내가 그래서 그랬어. 아이고야, 다 해놨으면 조금 남았는데 너무 힘들으니까 영양 하려면 얼마나 힘든다고. 조금만 있어도 힘이 들더라. 너무 힘드는 거예요. 그래서는 또 둘이 성격도 안 맞으니까 힘들 수밖에. 나는 이렇게 놓으면 핵 돌려놔버리고. 그래서 아 근데 일꾼이 딱 들어요. 엄마, 아니 금방 내가 얘기했는데 일꾼 들어오네. 다 해놨어도 그래도 일꾼이다. 들어온 거 보니까 일꾼이네. 내가 그러면서 어제 하루를 참 우습게 여겼어요. 여러분 얼마나 귀한 하루인지 몰라요. 우리 영애가 나는 아침에 눈이 안 떠져요. 그, 그것보다 피곤하다 그런 건가 봐. 나는 피곤하지 않으니까 이런 거죠. 근데 커피도 마시지 않아요. 나는 그냥 맹물 먹어요. 그런데 커피를 마신 사람들은 괜찮아서 그런데 이거 다 또 닦았어. 영애가 몇 번씩 한 서너 번 장판이 너무 더러우니까. 그렇죠. 왼발 벗고 댕기고 발 벗고 댕기고 고양이 뛰어댕기고 얼마나 더러운 거예요. 아 근데 권사님 나보다 더 먼저 일어나서 제일 먼저 쓰레기통을 피더라고. 아마 이거 진짜 부지런하네. 그 나는 눈이 안 떠지지. 그 부엌에 들어가 나는 눈이 안 떠진다고 지금. <laughs> 근데 눈이 지금은 떠져요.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은요 게으르고 말 만드는 것들을 좋아하네. 부지런하고 훨씬 더 보게. 그리고 딱 이렇게 하면서 내가 한마디가 있었어요. 우리 박미성 집사님 믿음이 참 좋아. 꽃꽂이가 맨날 감춰줘도 군소리 안 하고 진짜 말 많은 것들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 진짜 일꾼이구나. 아무 소리 안 해. 꽃꽂이 볼 수도 없어 성도들이. 이 마지막 이게요. 그러니까 우리 강사이가 엄마 이제 옮기지 마. 이렇게 나중에 보기 좋대. 근데 남 권사님 딱 들어오시더니 아니 목사님 참 좋네요. 이제 옮기지 말아야 되겠네요. 그래야 됐다 됐어. <laughs> 두 사람이 응답이면 이거 맞는 답이다. 그러고는 저기 앉아있는데 꽃꽂이가 한눈에 들어와서 내가 오래간만에 내 마음의 눈물을 흘렸어요. 하나님이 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그 믿음이고 성도들도 보면서 느끼는 게 믿음이고 아, 성도들이 보면서 회개해야 돼. 꽃을 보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낼 수 있었을까? 여러분 다 틀려요. 사람 마음은. 다 생각하는 게 틀려요. 내 마음 생각하는 거 얘기한 것 뿐입니다. 다 틀려요. 너무 좋은 거 있지요. 그랬더니 아, 이 꽃이 더 이쁘다. 어제 그래. 그 꽃은 이쪽에 다 쓰고 남은 놈 아까워서 이쪽에 또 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더 좋잖아요. 제가 무슨 생각을 했느냐. 입의 말이 열린 대로 하나님이 일하시더라. 그 말. 입의 말이 열린 대로. 참 감사해요. 그리고 이제 저녁 다섯 시 예배를 이제 드릴까? 우리 그냥 기도하고 말까? 근데 이 녀석이 십 분 전에 들어왔어. 오면 이쁜 거? 어제는 이제 말도 안 하고 이쁘다. 너 우선 여기 안 거 드려. 그리고 이제 우선 덜 치웠으니까 이제 안 거 드려. 그 자리가 이제 네 자리가 된 거예요. <laughs> 이렇게 치면서 예배를 드리고는, 아, 죽을 좀 주고 싶은데 그 죽 먹으면 그 오줌만 싸고 별 볼 일 없는 거. 그리고는 그냥 집에 가기로 얼른 보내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세요? 그러면서 아침에 내가 저, 나 죽이 남았으면 좀 주라 먹게. 아침을 저는 죽을 먹어봤어요. 아, 죽을 정말 좋아요. 왜냐? 영애 권사님이 와서 내가 앞으로 건강을 내가 챙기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우리 용권사 있을 때는 건강을 스스럼없이 챙겼어요. 그런데 영애 권사님 와서는 지 맘대로 막 해 먹어버리니까 나는 안 돼요. 그러면 십 년 전에 건강 챙기고 오 년 전에 건강 챙기고 그 다음에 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너무나 건강을 부실하게 하는구나 하면서 제가 여기다가 커피 좀 갖다가 끓여야 되겠다. 근데 제가 참 감사해요. 커피를 갖다 놓고 끓이는데 진하게 끓여야지 그 몇 개 갖고 먹는 게 아니라 진하게 끓이면 조금 따라가지고 제가 더움으로 섞어서 먹거나 찬물로 섞어서 먹어야지. 그 커피 별거 아니야. 좋은 거 아니야. 냄새도 좋고 여기 있으면 얼마나 냄새가 커피 냄새가 많이 나는지 몰라. 진해요. 다음 주까지 얹어놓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다음 주가 아니라 매일 얹어놓으면 교회가 냄새가 좀 덜 나지 않겠나. 제가 청호 제가 화장실 거기 들어가면요, 내가 질식을 할 때가 많아요. 저는 냄새를 못 맡아요. 너무 힘들어요. 빨리 문 닫아라, 빨리 문 닫아라 이러는 건데 이게 깨끗하게 하면 왜 냄새가 나겠어요? 사람이 깨끗하게 하네. 똑같은 화장실인데. 이게 우리는 깨끗하게 하기가 어려워요. 몰라서 그랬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알면 좋아요. 나만 위해 살면 몰라요. 남을 위해 살면 알게 돼요. 그래서 이 방석을 깔고 눈이 안 왔으면 맞아 이제 가지고 내려올 건데, 근데 그거 안 가져도 되겠네. 근데 가져오면은 무릎을 꿇고 이제 여기서 기도 생활하면 얼마나 좋냐. 안 그래서 난 아직까지 기도하면 기도가 잘 안 되더라고요. 밤무릎이라도 침대 잡고 기도하면 밤새도록이라도 하겠어요, 기도가. 그러니까 기도는 겸손이더만요. 제, 제가 느낀 바. 기도는 겸손하지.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동행하는데 겸손한 마음이 내게서 임해야 기도가 되지, 교만은 기도가 안 되더만요. 교만은 넘어지는 이런 일에는 잘할지 모르지만은 그 기도가 상달되지 못해서 안타까움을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이 세상에도 복 받아야 잘 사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복 받아, 억지로 복 받는다고 잘 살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제가 느끼는 거예요. 주일 성수를 잘한 사람. 주일 성수를 우습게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직장 생활 한다고 주일 성수 못 온 사람은 놓고 내가 기도를 하는 거 있어요. 하나님, 이 직장 때문에 기도 진짜 주일 성수를 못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반나절을 축복을 해주세요. 이런 기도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야 하는데 무엇을 들고 복을 줄고, 제가 그 전에 장병희 목사님이 이영애 권사님 왜 축복 안 해주세요? 안수 좀 해주세요. 못 갖고 축복을 해? 아, 그럼 참 마음에 걸리더라. 애상 해주세요. 그런 법이 어디가 있어? 아이, 그래 해주세요. 내가 다음에 받아줄게요. 근데 그때 하나님 앞에 저는 말씀을 몰랐어요. 저는 십일조도 낼지 모르니까 십일, 삼조, 오십조 돈 있으면 그냥 펑펑 써서 드린 것이지 이건 십일조입니다 하고 드려본 적은 없어요. 근데 아이들한테 배웠어요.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목사님 이건 내 십일조예요? 어? 십일조? 어, 그래 맞아. 근데 나는 십일조라고 드린 적은 없고 돈 생기면 그냥 하나님 앞에 듬뿍듬뿍 드렸는데 그게 아니구나. 십일조가 그런 거구나. 아이들한테 십일조 배웠고 또 생일 감사헌금은 우리 이진아 집사님한테 배웠어요. 옛날이면은 참 귀한 때의 돈이 오만 원 참 넣어서 생일 감사헌금. 아니 생일도 무슨 감사하는 건가? 내가 무슨 목사였어. 생각해보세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오직 예수 믿고 그냥 구원 구원 이것만 생각했던 것이지 실제적으로 생활 속에 살아야 하면서 느끼는 건 몰라. 여러분 한 번도 우리 교인들도 생일 감사하는 거 못 봤어. 모르니까요. 알면 해 못해요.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했기 때문에 감사하는 조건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건 못 깨달았어요. 아, 그 뒤로부터 나도 내 생일 돌아오면 생일 감사한 거면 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귀중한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첫 열매. 직장을 가든 무엇을 하든 처음 받은 것은 전부 다 하나님 것을 드리고 나면 그 후에 일어나는 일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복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제가 가장동에서부터 여기 올 때까지 느껴진 것은 사실인 것입니다. 첫 열매가 가장 귀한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생활 속에서 집안에서도 뭔가 과일을 보든 무엇을 보든 첫 것을 보면 이거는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옛날 시골 사람들은 닭이 알라면 그 알을 갖고 와요. 처음에 난 거라고 하나님 드린다고. 그 있었어요. 내가 집회 가면 그렇더만요.
아멘.
하나님 드린다고.
아멘.
이렇게 첫 열매가 나의 건강에 얼마나 귀중한지 아십니까? 그런가 하면 여러분이 잘 알아요. 부모를 공경한 사람 치고 복 못 받는 사람 없어요. 다 부모를 공경해야 돼요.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면 복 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부모를 공경해야 돼. 공경은 어떻게 하냐? 부모 말을 거역하지 않는 게 공경한 것이고, 부모에게 무거운 짐을 짊어지지 않는 게 공경한 것이고, 그런가 하면 하나님 아버지가 부모요. 또 우리는 하나님을 잘 공경하면 어디를 가든 아, 우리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됐지. 이 공경이에요. 우리 하나님 없으면 나는 진짜 잘못되게 살았어요. 이게 공경이에요. 이게 얼마나 귀중한 거예요. 하나님 공경. 그러면서 여러분과 내가 살고 있다면 하나님 우리 마음을 움직여요. 어떻게 움직이냐? 게으른 자로 안 만들어요. 부지런한 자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자기 사업이 넓혀지는 거예요. 부지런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게으르면 어떻게 해요? 게으르면. 근데 여러분들 보면은 일한답시고 열심히 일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열심히 드리고, 그런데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을 제가 보았어요. 제일 먼저 어디에서 보았느냐? 이제 원래 어느 교회고 수목금은 없어요. 월, 수, 아니 일, 수, 금 이렇게는 정해진 거예요, 나라가. 근데 나는 대전에서부터 수목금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목금이 이유가 있어요. 그냥 목요일 날은 굉장한 은사 집회인데 여기서는 없어졌으니까 그냥 모이는 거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한 여종이 딱 하루를 딱 빼서 삼 일로 딱 정하더라고. 사 일 네 개를. 그러니까 그거를 쭉 지켜보다 다른 사람이 또 하나 딱 재서 따라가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사람 방법으로 사는구나 모두가. 하나님의 방법은 대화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방법은 대화가 있어요. 목사님, 내가 이건 이렇고 이건 이러니까 이렇습니다. 근데 딱 그렇고 딱 대화가 가더만요. 그래서 내가 아, 세상이라는 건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말이 많은 게 세상이고 여기서 한마디 하면 세상 다 알게 될 정도로 세상이고, 저는 그렇게 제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사업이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않으면 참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얼마나 열심히 일합니까? 하나님 얼마나 사랑해요. 그런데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봤어요. 이름도 댈 필요 없고 말할 필요 없는데 내가 너무 놀랐어요. 어머, 저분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분인가?
네, 놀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는 인간은 몰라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큰 복을 항상 우리에게 주고자 애를 쓰는데 참 어렵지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주일 성수, 십일조, 첫 열매, 부모 공경, 부지런하게 요것만 여러분이 담고 살면 반드시 거칠 것이 없어. 하나님의 때장 뜨면 돼요. 말만 하면 이루어지잖아요. 그대로 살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아무것도 모르지만은 몰라서 모르는 것뿐일 것입니다. 이제 쟤도 알았고 우리들도 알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